크리슈나는 탐욕가도 아니고 전쟁만을 위한 전쟁의 지지자도 아니다. 그렇지만 그는 전쟁을 인생이란 게임의 한 부분으로 취급한다. 그러나 그는 전쟁광이 아니다. 그는 누군가를 파괴하기 위한 것은 어떤 것도 바라지 않는다. 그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 입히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는 전쟁을 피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해왔다. 그러나 그는 어떤 희생을 생명과 진리와 종교 그 자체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전쟁을 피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확실히 아니다. 결국 전쟁을 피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나 그 문제에 관한 다른 어떤 것에 대한 한계는 있어야만 한다. 우리는 단지 삶을 그냥 다치지 않게 하거나 해를 입히지 않도록 하고자 전쟁을 피하고자 한다. 그러나 전쟁을 막음으로써 삶 그 자체가 상처받고 위태로워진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때는 전쟁을 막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 평화주의자조차 평화가 유지되기 위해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 그러나 평화 때문에 평화가 고통받고 있다면 전쟁을 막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 경우에 우리는 확실히 분명하고 결정적인 전쟁을 벌이기 위한 힘과 능력을 가질 필요가 있다. 크리슈나는 강경론자도 아니지만 두려워하는 도피주의자도 아니다. 그는 전쟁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하지만 그것이 피할 수 없는 것이라면 도망가는 것보다는 용감하고 즐겁게 받아들이는 것이 낫다고 말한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해치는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다. 인생에서 선과 악의 비율에 대한 선택은 항상 있다. 그리고 전쟁이 반드시 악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때때로 전쟁을 회피하는 것이 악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인도는 단지 전쟁을 치르는데 무능력했기 때문에 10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해왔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5000년이나 된 빈곤과 쇠퇴는 다름 아닌 우리의 삶에서 용기와 대담함의 결핍, 우리의 가슴과 정신에서 부족한 대범함의 결과이다. 우리는 크리슈나 때문에 고통을 겪은 것이 아니었다. 반대로 우리는 크리슈나의 계보를 잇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를 추종하는 더 많은 크리슈나의 계보를 잇지 못하고 그의 추종자들을 계속 양산하지 못했기 때문에 고통을 겪었다. 물론 크리슈나의 전쟁 이후의 비관론과 패배주의가 우리 삶에서 두드러진 것은 당연하다. 그것은 항상 전쟁 후에 따른다. 패배주의 스승들은 전쟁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피해야 하는 완전한 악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기 위해 기회를 이용했다. 그리고 이 패배주의자의 가르침은 우리 마음속에 깊게 뿌리내렸다. 그래서 5000년 동안 우리는 살아있는 내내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되어왔고 우리의 삶을 두려워하며 살아왔다. 죽음과 전쟁을 두려워하는 사회는 결국 자신의 존재의 심연에서 삶 그 자체를 두려워하기 시작한다. 우리 사회는 살아가는 것을 무서워하고 있다. 우리는 정말로 공포에 떨고 있다. 우리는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죽어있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어중간한 상태에 있다. 나의 견해로는 인류는 버트런드 러셀과 간디가 말하는 것을 받아들이면 고통을 겪을 것이다. 전쟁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지구가 현대적인 전쟁을 하기에는 이제 너무 작다. 사실 전쟁은 공간도 필요하다. 전쟁의 무기들이 지금은 너무 거대해져서 분명히 이 위성에서의 전쟁은 가능하다고 말할 수 없다.
그것은 평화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이 옳기 때문에, 그리고 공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받아들여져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과학과 기술로 인해 우리 손에 맡겨진 전쟁의 거대한 수단들에 비해 지구가 너무 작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전쟁은 의미 없게 되었다. 이제 전쟁의 형태는 변해갈 것이고 영역도 확대될 것이다. 새로운 전쟁들은 달이나 화성, 그 밖의 다른 혹성들과 위성들에서 벌어질 것이다. 전쟁이 무의미해진 것은 평화주의자들의 말이 우리를 감동시켰기 때문이 아니다. 전쟁에 관한 과학이 완전함을 이루었고 지금은 전면전이 현실이 될 수 있기에 전쟁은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다. 그리고 이 지구상에서 전면으로 싸우는 것은 자멸의 실현이 될 것이다. 전쟁은 한쪽이 이기고 한쪽이 지는 데에 의미가 있는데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아무런 승자도 패자도 없을 것이다. 양쪽 다 지구상에서 그냥 사라질 뿐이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전쟁은 당치 않은 것이 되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나는 전 세계가 하나로 같이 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제 세계는 하나의 지구촌일 뿐이다. 지구는 마을만큼 작아졌다. 마을보다 더 작아졌다. 과거의 한 마을에서 다른 마을로 가는 시간보다 지금 세계를 다 도는데 시간이 더 짧게 걸린다. 그러므로 이 세계는 전쟁을 치르기에 너무 작아졌다. 여기에서 전쟁을 한다는 것은 그냥 어리석은 일이다. 이것은 전쟁이 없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미래에 전쟁이 없을 것임을 뜻하지도 않는다. 전쟁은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새로운 땅에서 다른 유성에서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더 새로운 모험, 침략, 더 위대한 출정을 계속할 것이다. 평화주의자들이 말하고 행동했음에도 전쟁은 우리 삶의 한 부분이기에 피할 수 없다. 전쟁에서 얻었던 이익들을 평가한다면 재미있는 이야기가 될 것이다. 우리의 모든 협동적인 노력들과 제도들이 전쟁의 산물이라는 것이 드러날 것이다. 그것은 갈등을 위한 협력이라고 불린다. 즉 우리는 싸우기 위해 협력한다. 그리고 전쟁의 사라짐과 더불어 협력도 사라질 것이다. 그래서 크리슈나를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크리슈나는 평화주의자도 강경론자도 아니다. 그는 어떤 주의와는 관계가 없다. 그는 좋은 것이 평화를 통해 온다면 평화를 환대해야 하고 전쟁으로부터 온다면 전쟁도 똑같이 환영해야 한다고 말하다. 희열과 축복을 가져오는 것, 그리고 종교의 성장을 돕는 것은 무엇이든지 환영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미사여구로 우리의 모든 추함을 덮어왔다. 우리의 비겁함은 비폭력에 대한 이야기의 뒤로 숨었고 죽음에 대한 공포는 전쟁에 대한 반대로 위장되었다. 그러나 우리가 전쟁을 거부한다고 해서 전쟁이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의 거절은 단지 우리와 전쟁을 벌이자고 다른 이들을 초대하는 것이 될 것이다. 우리의 거절은 단지 우리에게 노예라는 결과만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다. 전쟁에 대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전쟁에 계속 반복해 끌려 들어갔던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다.
처음에 우리는 싸우기를 거절했다. 그 다음엔 어떤 외부 세력이 공격하여 인도를 점령하여 우리를 노예로 전락시켰다. 그러고 나서 우리는 우리 주인의 군대에 입대하여 우리 주인의 전쟁을 위해 싸워야 했다. 전쟁이 계속 일어났고 우리는 계속 전쟁 속으로 끌려 들어갔다. 우리는 훈족의 병사로, 그 다음엔 터키의, 무굴의, 마지막엔 영국의 병사로 싸웠다. 우리 자신의 삶과 자유를 위해 싸우는 대신 우리는 외국의 지배자와 압제자를 위해 싸웠다. 우리는 정말 노예가 되기 위해 싸웠다. 우리의 굴레를 방어하기 위해, 노예로 계속 살기 위해 우리는 피를 흘리고 우리의 목숨을 내주었다. 이러한 것은 폭력과 전쟁에 대한 우리 모두의 반대로 얻게 된 고통스러운 결과였다. 그러나 마하바라따는 책임이 없고 크리슈나 역시 책임이 없다. 또 다른 마하바라따에서 싸우려는 용기의 부족이 모든 불행의 뿌리이다. 그러므로 나는 크리슈나를 이해하는 것이 정말 어렵다고 말한다. 평화주의자는 진리라는 동전의 한 면을 분명히 선택했기에 그를 이해하는 것이 쉽다. 징기스칸, 몽고의 왕 티무르, 히틀러, 무솔리니와 같은 호전주의자들을 이해하는 것도 쉽다. 그들은 전쟁을 삶의 유일한 길로 믿고 있기 때문이다. 간디, 러셀과 같은 평화주의자들은 평화만이 옳은 길이라고 믿는다. 비둘기와 매는 모두 삶과 살아가는 방식의 접근 방식이 단순하다. 크리슈나는 그 둘과는 전적으로 다르다. 그것이 바로 그를 이해하기 어려운 점이다. 삶은 두 가지 문, 즉 평화의 문과 전쟁의 문을 통과한다고 그는 말한다. 그리고 그는 평화를 유지하기 바란다면 전쟁에서 이길 힘과 능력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한다. 전쟁과 평화는 쌍둥이 수족이므로 우리는 그것들 중 하나만 없어도 행동할 수 없다. 두 다리 중 하나만 쓴다면 절름발이가 될 것이다. 그래서 히틀러와 무솔리니 같은 매와 간디와 러셀 같은 비둘기는 똑같이 절름발이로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전진이 가능하지 않다. 한쪽 다리만 가진 그러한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이 유행처럼 지나가는 차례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히틀러가 무대 중심에 있는 동안 간디가 나와 무대를 지배한다. 한동안 히틀러의 다리로 한 걸음 내딛고 다음에는 간디의 다리로 한 걸음 내딛는다. 어떤 면에서 그들은 두 다리를 이룬다. 징기스칸, 히틀러, 스탈린이 그들의 전쟁을 피로 물들여 끝낸 후 간디와 러셀은 평화와 비폭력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를 각인시키기 시작했다. 평화주의자들은 10년에서 15년 동안 장면을 지배한다. 그 시간은 그들의 한쪽 다리를 지치게 하고 또 다른 다리의 사용을 필요로 하는 충분한 시간이다. 그리고 나서 다시 모택동 같은 매가 그의 손에 스테인레스 스틸 총을 들고 나타난다. 그리하여 드라마는 계속된다. 크리슈나는 본래 두 다리를 가지고 있다. 그는 절름발이가 아니다. 싸울 수 없는 사람은 반드시 무언가 부족하다. 그는 정정당당하게 평화로울 수 없다. 그 역시 절름발이고 곧 그의 온전함을 잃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들떠있는 마음은 싸울 수 없다. 왜냐하면 싸울 때조차 일종의 평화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보더라도 크리슈나는 우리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이다.